보수의 창피죠. 지금 어느 언론도 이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한미 정상회담은 보수가 정말 창피한 겁니다. 온갖 수단을 총동원해가지고 이재명을 곤혹스러운 말하자면 궁지에 몰기 위해서 총력전을 벌여왔거든. 모두 실패했어. 외교에서만큼은 이재명 대통령은 완전히 대한민국의 법통 위에 충분히 서 있다는 것을 이재명은 의식하고 있고, 어, 그거를 이번에 완전히 표현하고 드러낸 겁니다. 약간 이 도전적으로 좀 다뤄봤습니다. 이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 극우들의 이간질을 다 뚫었다. 이 한미 극우 이간질은 그 우리나라 극우 보수 유튜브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도 소위 한국의 극우를 지지하는 소위 트럼프에 대한 강성 지지자 그룹이 굉장히 강력하게 있습니다. 이 강력한 강성 지지 그룹이 어, 지난번에 그 한 벌써 한 달여 전에 어, 한국을 왔다간 모스탄이라든가 모스탄, 어, 단현령인가 그런 친구죠. 모스탄이라든가 또는 고든창 같은, 고든창은 비교적 그 극우 중에서는 온건합니다만 원칙주의라고. 근데 이번에 특히 그 굉장히 한국 관련된 안보 관련된 어, 엉터리 뉴스를 많이 퍼날랐던 빅터 차 같은 친구들. 빅터 차도 이번에 소위 주한미군 철수는 불가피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철수에 대비하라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하면서 마치 주한미군 철수가 뭐 미국 트럼프 정부가 이재명 대통령 정부와 마치 결별하는 듯한 뉘앙스와 분위기를 풍기면서 어, 슬레바를 했죠. 그래서 이 한국에 있는 이 보수 유튜브들 뿐만 아니고 미국에 있는 그 한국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 씨팩을 통해서, 근데 이 씨팩이라든지 소위 코리아 씨팩도 있습니다. 어, 코리아에도 그 관련된 조직들이 있고 미국에도 그 씨팩 같은 조직들이 있고, 미국 씨팩이 주요국에 다니면서 씨팩들을 만들어서 일종의 자회사 같은 연락망을 가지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한미에 있는 소위 극우 세력들이 공동으로 그동안에 이 트럼프에 대해서, 특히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를 악마화하면서 윤석열을 어, 정상적인 대통령이었다고 주장을 하면서 마치 대한민국이 어떤 그 민란이라도 나고 대한민국이 공산주의 정권으로 넘어간 것처럼 어, 퍼뜨리는 그런 주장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굉장히 조직적으로 주장들을 해왔고, 드디어 한미정상회담을 불과 세 시간 앞두고 트럼프가 자기 그 어, 페이스북에 한국에서 교회 목사들이 어, 이 특검의 압수수색을 받고 있고, 교회 목사들이 아마도 지금 그 우리나라 교회들이 압수수색을 받는 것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 신천지 또 통일교가 있습니다. 통일교는 지금도 어, 뇌물 또 이 목걸이, 김건희에 대한 목걸이 이 명품을 선물한 그런 여러 가지 부패 혐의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 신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둘 다 신천지, 통일교 둘 다 어, 교회에서 돈을 대가지고 국힘당 선거에 개입한 거 아니냐는 의구심을 받고 있죠. 이번에 장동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명단을 둘러싸고 지금 내놔라, 못 내놓겠다 하고 특검과 국힘 사이에 여러 가지 논쟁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명단이 까지게 되면 아무래도 이 국힘당은 위헌정당으로 헌법 제팔 조에 의한 위헌정당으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헌법 제팔 조는 정당조항입니다. <coughs> 제일 장 총강의 정당조항으로 정당의 설립은 자유이며 복수정당제는 보장된다. 정당은 그 목적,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하며 국민의 정치적 의사 형성에, 형성에 참여하는 데 필요한 조직을 가져야 된다. 만일에 그렇지 못하면, 어, 정부는 헌법재판소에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의하여 해산된다. 제팔 조 제사 항에 어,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될 때에는 해산을 할 수 있다. 해산 청구를 할 수 있다는 바로 이 조항에 걸려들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장부를 내놔라 못 내놓는다는 논쟁들이 있는데, 그 지금 그 이 국힘당은 그 강경파, 어, 그룹이 이제 당을 완전히 장악하는 그런 결과가 되었고, 저렇게 되면 아마도, 어, 위헌정당 심판 청구로 가는 강공 드라이브의 충돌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저는, 어, 봅니다. 그런데 어떻든 이재명 대통령이 이 한미 극우 세력들의 이간질을 일단은 잠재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회담을 세 시간 앞두고 트럼프가 그 직접 그 교회에 대한 그 특검의 그 수사, 또 미군 부대에 대한, 어, 특검이 미군 부대에 들어가서 소위 그 드론을 북한으로 날려보내는 행위에 들어온 그 사령부, 한국군입니다. 한국군이 미군 부대 안에 있는데 거기에 대한 한국의 통제 내용들에 대한 자료를 수집을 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퍼지, 숙청이다, 또는 이 레드, 레드란 말을 쓰진 않았습니다만은 레볼루션이다, 혁명이다, 어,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트럼프가 야, 이번에 이재명이 오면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컨펌을 좀 해봐야 되겠다 하고 쓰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극우들의, 어, 작전이 마치 큰 성공을 몇 달 만에 이재명을 소위 엿먹일 수 있는 큰 성공을 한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불과 세 시간 전에 그런 글을 쓰고 자칫 잘못하면 이재명이, 어, 이 극우들의 장난질에 걸려서 제대로 설명을 못한다든가, 또는 트럼프가 그 정말 그 얘기들을, 어, 말 그대로 신뢰하고 이재명에 대해서 공세적으로 나왔더라면 한미 정상회담은 완전히 개판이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트럼프가 그렇게 썼고, 그래서 자 봐라, 자 극우 트럼프도 그 극우 세력에 의존해 있으니까요. 그 극우 세력이 트럼프 지지그룹 중에 강력한 지지그룹의 하나이기 때문에 모른 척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오케이, 내가 말해볼게 라고 썼는데 정작 이재명의 이제 질문을 하고 이재명이 그게, 어, 특검이 하는 일이다. 특검이 또 이 궁정 쿠데타가 대한민국에서 있었고, 궁정 쿠데타 윤석열의, 어, 쿠데타가 있었고, 그 쿠데타를 우리는 너무나도 명예스럽게 진압을 하고, 어, 국회가 특검을 만들게 되고, 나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특검이 국회에서 만들어졌고 국회에서 지금 수사를 하는 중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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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 대상이다 하고 설명하고 완전히 클리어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극우들이 그동안 기획해 왔던 거, 뭔가 자, 이 한국의 이재명아, 니 아무리 그래봤자 니, 니는 트럼프가 우리 대통령인데 트럼프를 통해서 완전히 니는, 어, 박살이 날 거다. 이 위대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아예 한국의 좌파들의 씨를 말려줄 거다 하는 참 가냘픈 기대를 가지고 트럼프에게 공을 엄청나게 들였던 거예요.
모스탄이라든가 이런 희한한 이 친구들을 한국으로 초청해가지고 내용을, 이 부풀린 내용들을 브리핑을 하고 부정선거였다고 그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바보 같은 주장들을 하면서 어, 브리핑들 하고 설명을 하고 가서 트럼프에게 잘 설명을 좀 해주라고 부탁을 하고 공을 어, 들여왔죠. 큰 게 온다. 트럼프에서 큰 거 한 방이 온다. 근데 끝나버렸어. 이거 어떡하죠? 끝나버렸어. 끝나버렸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큰일입니다. 참, 정말 우리나라 보수들이 그 최근에 그 보수 유튜브들 보면 이재명 끝났다. 어? 뭐 미국에 가서 뭐 형편없는 올 때 오늘 아침에 지금 나경원 의원은 아직도 무슨 숙소가 블레어하우스가 아니고 호텔로 갔다, 뭐 호텔을 받는 거다 하고 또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니 트럼프 저 취임식 날 저 나경원이 가서 자리 좌석표도 없는 표를 받아가지고 달달 떨고 있었던 나경원이는 그럼 뭐 좋은 대접을 받았나요? 어, 가 이재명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얘기들을 오늘 많이 했습니다. 놀랄 정도로 오히려 이 이재명이란 이 트럼프는 지금 미국 언론은 이재명, 이재명이 트럼프에게 젤렌스키나 남아공 대통령이 라마포사인가요? 어, 당했던 말하자면 매복 기습의 그걸 당하지 않아서 어, 이재명의 어떤 트럼프에 대한 <clears throat> 아부의 작전이 먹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트럼프야말로 트럼프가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이 아부를 했냐 트럼프가 아부를 했냐 이런 건 정말 코미디 같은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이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보수들이 또 헛소리를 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트럼프는 이재명의 펜에 대해서조차도 나이스 펜이다. 펜이 좋다. 펜이 너무 좋아요. 어, 이재명이 트럼프에 대해서 아부했다고 얘기하는 건 이런 겁니다. 그 미국 언론들이 이재명이 트럼프에 대해서 아부를 했다고 썼거든요. 그 아부한 말은 이 말 한마디예요. 야, 이거 오벌 오피스에 있는 여러 장식들이 정말 멋지네. 방이 훌륭하네. 그거였습니다. 뭐, 그 다음에 대화의 중간중간에 아부의 말들이 들어가죠. 근데 트럼프는 막 이재명에 대해서 펜도 아름다운 펜이다. 나이스 펜이다. 그러고 펜이 좋다고 great person이다. 굉장한 인물이야. 당신은 전사다. 당신은 미국으로부터 완전한 지원을 받게 될 것이다. Fully support하겠다. 내가, 누가, 내가 당신을 fully 밀어드리겠다. 불과 세 시간 전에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 숙청이나 혁명 같은 그런 곳에서 우리는 비즈니스를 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 대통령에게 트럼프가 당신은 위대한 사람이다. 위대한 지도자다. 한국은 당신과 더 높은 곳에서 놀라운 미래를 보게 될 것이다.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다. 당신은 놀라운 지도자다. 정말 스마트하다.
펜, 야, 그 펜 정말 좋네. 괜찮으면 내주면 내가 계속 쓰겠다. 이 펜 가지고. 네. 이 펜 때문에 모나미 주가가 지금 많이 오르고 있다네요. 참, 그것도 웃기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무슨 미국 언론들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부를 했다, 어떻게 했다 이렇게 쓰고 있고, 한국의 유튜버들은 그것만 그대로 옮겨가지고 난리 부르스를 또 떨고 있습니다. 제가 올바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올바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큰 거 한 방 온다. 트럼프가 이재명을 길들여 줄 거다. 보수의 허풍 어디로 갔나. 저는 보수입니다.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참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대한민국 보수를 제가 이렇게 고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한미 양 국가의 극우들의 이간질을 다 뚫어냈다. 보수 허풍 다 이겨내고 한국과 미국이 전통적인 외교 정론으로 복귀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큰 거 한 방 온다. 모스탄, 고든창, 빅터차까지 비관론들을 퍼뜨리고 조선일보는 이런 거 나올 때마다 크게 쓰고 그랬습니다. 회담이 끝나고도 이재명 홀대당했다 하고 흑색 선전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뭐 호텔이 어떻다, 뭐 접견을 누가 나오고 몇 명이 나오고 하는 사람 숫자를 세가지고 환영 인파가 없다. 당연히 없죠. 국빈 방문이 아닌데. 국빈 방문이 아닌 정상회담에 무슨 비즈니스 트립에 환영 인파가 왜 나옵니까? 정상회담을 앞두고 소위 미국에 찔러 바치기가 아주 뭐 극성이었습니다. 이거는 뭐 한국 교회를 통해서 미국 교회로 이렇게 이제 연결되는 라인들이 있거든요. 한국의 미국 내 극우 기독교 세력도 가세를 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철수해라. 숙청과 혁명을 방불하다. 교회와 미군이 좌파의 공격을 받고 있다. 트럼프가 이재명 가만두지 않을 거다. 이재명은 공산주의자고 주한미군은 철수가 불가피하다. 모두 공염불에 그쳤습니다. 트럼프가 이재명 대통령의 간단한 설명을 듣고 모두 이해가 되었다고 종료 선언을 했습니다. 보수의 창피죠. 지금 어느 언론도 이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한미 정상회담은 보수가 정말 창피한 겁니다. 온갖 수단을 총동원해가지고 이재명을 곤혹스러운 말하자면 궁지에 몰기 위해서 총력전을 벌여왔거든요. 모두 실패했습니다. 이재명의 지금 그 국내에서 노란봉투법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이재명의 사상적 기초가 여러 가지 의구심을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외교에서만큼은 이재명 대통령은 완전히 대한민국의 법통 위에 충분히 서 있다는 것을 이재명은 의식하고 있고 어, 그거를 이번에 완전히 표현하고 드러낸 겁니다. 그런 면에서 어, 이재명 외교에 대한 외교는 한미 간의 전통적 외교의 정론으로 복귀했다 하는 점을 어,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트럼프로서는 약간 실망스럽습니다. 트럼프가 하고 싶었던 말은 쌀, 소고기 등 농산물을 더 개방해달라, 방위비 분담금 백억 달러 내놔라, 이런 주장을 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언급이 없었습니다. 농산물 개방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고 방위비 분담금 문제에 대해서는 말도 안 꺼냈습니다. 오히려 야, 평택 그 기지의 땅이 굉장히 좋더라. 우리가 임대료 내는 것보다는 차라리 땅을 우리한테 주면 안 돼? 하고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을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아, 그거 한국에서도 특별히 비싼 땅이라고 그렇게 답을 했을까요? 아마 저 같았으면 그렇게 얘기하면서 굉장히 아마 배꼽을 잡고 웃었을 텐데요. 아이고, 트럼프 대통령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도 비싼 땅인데 어떻게 그 비싼 땅인 줄 그렇게 아셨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평택기지 땅, 오히려 소유권 얘기를 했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그동안에 나오던 루머하고는 얘기가 완전히 다르다. 그동안에 한국의 주한미군 이만 팔천오백 명인데 너무 많다, 줄이자. 그게 소위 전략적 유연성 이런 거잖아요. 근데 전략적 유연성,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이 한국에만 고정적으로 주둔하는 게 아니고 대만으로 갔다가 괌으로 갔다가 일부 빠질 수도 있고 다시 조금 더 들어올 수도 있는 전략적 유연성을 좀 갖도록 어, 규정을 바꾸자는 게 지금 미국의 요구인 줄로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혹시 이게 빠지겠다는 얘기 아니냐, 한국의 안보가 구조적으로 위기에 문제 봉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인데 오히려 지금 소유권을 좀 줄 수 없느냐 이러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주한미군은 안 빠진다는 얘기냐? 전략적 유연성 이런 건 필요 없다는 얘기냐? 지금 이, 이재명 대통령이 비행기를 타고 일본에서 미국으로 가면서 전략적 유연성 문제는 타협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말하자면 미군이 줄었다 늘어났다 그러면 주둔비 분담금, 야, 그거 올려줄 수 없다. 그렇잖아요. 야, 미군이 몇 명인지도 모르는데 백억 달러를 어떻게 내놓냐. 그 전략적 안정성이 있어야 된다. 유연성이 아니고. 한국의 미군이 이만 팔천오백 명이 늘 주둔하고 있고 그것이 한국의 안보에 대한 앵커다 하는 뭔가 증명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전략적 유연성은 인정하지 않겠다 하고 굳은 결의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정작 트럼프는 그 얘기를 꺼내지도 않았어요. 그 제가 일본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고 전략적 유연성은 인정하지 않겠다 그러길래, 야, 이거 웃기네. 어, 트럼프하고 한판 맞짱 뜨자는 거냐? 야, 이거 이재명 대통령 세게 나온다. 저는 그렇게 느꼈는데 정작 현장에서는 트럼프도 그 얘기를 안 꺼내고, 어, 이재명 대통령도 꺼낼 뭐 그게 없는 거죠. 뭐 아예 얘기를 안 꺼내고, 야, 그 땅 우리한테 주면 안 돼? 이렇게 소유권을 얘기하고 나섰으니까, 야, 그러면은 뭐 전략적 유연성 이런 거는 논외다, 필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국의 요구에 따라 무역협의를 다시 열어보자. 뭐 우리 새로 둘 건 없어. 근데 야, 한국이 또 무역 관세 협상 그 십오 퍼센트 매겼잖아. 근데 자꾸 관세가 너무 비싸다고 하니까 오케이, 그럼 무역협의 다시 해보지 뭐 라고 얘기는 했어요. 근데 새로 줄 것은 없다 이렇게도 또 얘기를 했고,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에 같이 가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이게 외교적으로 성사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성사될 가능성은 없는데 만일에 트럼프가 중국에 가는데 한국 대통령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저 이 대통령 내 중국 가서 시진핑 만나는데 같이 갑시다. 만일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럼 여러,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그 이, 뭐 시진핑은 아마 굉장히 싫어할 겁니다. 왜 한국이 트럼프하고 같이 다니냐? 한국은 그래도 미국과 중국 가운데 뭐 적어도 미국 쪽에 가깝기는 하지만 그래도 중국하고 붙어 있잖아. 전통적인 또 우방이고 오래된 역사 뭐 수백 년의 우방이었으니까. 근데 왜 시진핑을 따라다니냐 이렇게 아마 굉장히 너버스하게 나올 겁니다. 이제 그래도 만일에 에이펙에 오면 시진핑도 오고 트럼프도 오고 김정은이도 온다면 에이펙이 그야말로 빅 이벤트가 되죠. 그동안에 뭐 유럽의 우크라이나 뭐를 중심으로 해서 유럽 중심으로 뉴스가 쭉 흘렀습니다만은 에이펙에 만일에 그렇게 된다면 에이펙이 돌연 대한민국이 국제 뉴스의 핵으로 어, 그야말로 주요 지역으로 어, 완전히 일어서는 겁니다. 선박에 대해서는 미스가 뭐 이런 얘기들이 있, 있습니다만 마가가 아닌 마스가, shipbuilding, 뭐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 이렇게 되는 거죠. 마스가. 근데 트럼프 얘기는 어, 우리는 한국의 선박을 사기도 하고 한국이 어, 미국에 와서 선박을 만들기도 해달라. 둘, 둘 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의 선박을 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명백하게. 한국에 선, 만드는 선박을 사겠다. 한국도 웬만하면 미국에 와서 <laughs> 선박을 좀 만들어 줄 수 없냐. 미국에 와서 만들어 달라 하는 뭐 그런 얘기에 방점이 있다고 보여지지만 사겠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못한 말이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에 두 대통령의 만남은 서로 간에 좀 눈치 보느라고 할 말을 다 못한 회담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서로 간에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약간 체면도 보고 좀 어, 첫인사이기 때문에 보따리를 다 풀기보다는 어, 덕담도 많이 하고 이랬던 거다. 이재명 대통령이 못한 말은 특히나 원자력 협정 개정 문제, 개방이 아니고 개정입니다. 네. 원자력 협정이 개정 문제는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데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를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사용 후 핵연료가 계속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농축을 하거나 재처리를 하거나 어, 문제를 이건 장관회의에서 이어지는 장관회의에서 풀어야 될, 우리나라 에너지 산자부 장관하고 미국의 에너지부 장관하고 이 문제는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 다행히 두 사람이 최근에도 만났고 앞으로도 만날 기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제가 볼 때는 오늘 이재명과 트럼프의 회담은 애써 두 사람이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성공을 했고, 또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해서 야 이거 뭐 한번 사귀어볼 만하다라고 어, 느끼게 된 그런 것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트럼프도 어, 할 말을 다 못했고 어, 우리 대통령도 할 말을 다 못하면서 아쉽게 일단 끝이 난, 그러면서 우호적인 관계를 복원하는 것으로 일단 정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이 주한미군 유연성 혹은 철수론 이런 거는 처음부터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이 얘기도 전혀 토론이 없었습니다. 주둔비 분담금에 대해서도 전혀 토론이 없었습니다. 트럼프로부터 인상 요구도 없었습니다.
사실은 이번에도 트럼프가 뭘 추가적인 거를 엄청나게 요구하는 거 아니야 뭐 하고 굉장히 우리가 쪽에서 긴장했습니다만은 어, 이 다행히 선박 하나로 일단은 네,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평택 땅 소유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군기지 땅을 달라. 임차와 이게 다르지 않느냐. 우리가 <laughs> 한국에서 땅을 빌려 쓰고 있다. 이런 게 말이 되느냐. 뭐 말하자면 이제 이런 얘기죠. 근데 미군 철수는 당분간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미군 철수를 염두에 두고 있으면서 그 땅 왜 임차를 쓰냐고 땅 소유권 달라 이렇게 얘기는 안 하겠죠. 관세 협상도 재논의하기로 했죠. 그 트럼프는 어, 야, 관세를 뭐 낮춰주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다. 별 소, 소용이 없는데 한국이 지금 관세 협상을 무역 그 얘기를 계속 좀 더 하자고 하니까 회담을 한번 열어봐라. 근데 별로 우리가 줄 게 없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일단 회담을 아마 열면 네, 관세를 일, 이 퍼센트라도 낮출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네. 농산물 개방에 대해서도 뭐 별 얘기를 안 했습니다. 이, 미리부터 좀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리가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알래스카 가스 개발, 뭐 한국과 일본이 공동 투자한다 이렇게 트럼프가 얘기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알래스카에 대해서 약속한 것은 공동 투자를 약속한 적은 없는데 우리가 약속한 것은 알래스카 가스를 우리가 좀 구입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건데 트럼프는 공동 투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 약간 의견 조율이 좀 필요하지 않나. 한국과 일본이 공동 투자하기로 했다 이렇게 어 트럼프가 얘기했는데 아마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도 이시바 총리하고 공동으로 들어가 보자 이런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은데. 예. 왜냐하면 그 문제는 지금 현재 뭐 경제성이 별로 없고 에스오씨가 없기 때문에 하더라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대개 이게 이제 제가 볼 때 그 오늘 이재명 대통령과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몇 시간 전 그 회담에 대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그 한미 간의 소위 극우연대의 어, 전략은 전부 실패해버렸다. 소위 부정선거를 축으로 뭔가 트럼프를 움직여가지고 이재명 정부를 실패시켜 보겠다고 하는 어, 소위 보수 일각의 움직임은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다고 하는 것이 명백해졌고요. 이재명 대통령의 어, 소위 외교 정론으로 충분히 복귀를 했다는 점은 우리가 어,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과는 또 다른 어, 문재인 대통령은 이 한국 정통의 외교 정론에 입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뭔가 틀어, 틀어서 한반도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바꿔보겠다고 하는 시도를 한 것이지 트럼프를 이용해서 이 외교 정론으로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외교 정론으로 어, 법통을 삼는다, 어떤 정, 정통의 어떤 그 위에 서겠다고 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